내 마음에 있는 가장 귀한 보석, 그 누구도 알 수 없는 가장 귀한 보석, 나눠주고 싶어요. 자랑하고 싶어요. 그 이름 예수님, 나의 마음에 가장 귀한 보석.
내 마음에 있는 가장 귀한 보석, 그 누구도 알 수 없는 가장 귀한 보석, 나눠주고 싶어요. 자랑하고 싶어요. 그 이름 예수님, 나의 마음에 가장 귀한 보석.
짜잔! 오늘은 다 같이 파티를 할 거예요. 아이, 갑자기 웬 파티냐고요? 드디어 이스라엘 백성들이 가나안 땅에 들어가게 됐거든요. 이집트에서 출애굽할 때 하나님께서 젖과 꿀이 흐르는 땅을 주시겠다고 약속하신 거 기억하죠? 그 약속이 사십 년 만에 이루어지는 건데 당연히 파티를 해야죠. 안 그래요? 어? 어? 그런데 갈렙과 여호수아의 표정이 이상하네요. 파티할 기분이 아닌 것 같은데. 네? 무슨 일이 있는지 직접 물어보라고요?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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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안녕 갈렙? 안녕 여호수아? 아, 실례가 안 된다면 뭐 하나 물어봐도 돼? 아니, 오늘은 가나안 땅에 들어가는 기분 좋은 날이잖아. 그런데 너희들 왜 그렇게 시무룩한 거야? 무슨 일 있어? 에, 갈렙과 여호수아가 그러는데 사십 년 전 일이 생각나서 그런데요. 갈렙과 여호수아는 사십 년 전에 가나안 땅을 밟아본 적이 있거든요.
그럼 그때 들어가지 왜 사십 년이나 기다린 거냐고요? 에휴, 거기에는 아주 슬픈 사연이 있어요. 지금으로부터 사십 년 전 모세는 열두 지파에서 한 사람씩 뽑아 가나안으로 보냈어요. 가나안 땅을 살펴보고 오라고요. 비밀 임무를 받은 열두 명의 정탐꾼은 용감하게 가나안으로 떠났어요. 그리고 거기에는 오늘의 주인공 갈렙과 여호수아도 있었답니다. 가나안은 정말 멋진 곳이었어요. 윤기 흐르는 땅에 커다란 과일까지. 보세요. 갈렙과 여호수아의 눈도 하트로 변했잖아요. 이런 땅에 산다면 얼마나 행복할까요? 하지만 나머지 정탐꾼들의 생각은 달랐어요. 왜냐면 그들의 눈에 보이는 건 아주 무시무시한 세상이었거든요. 가나안에서 돌아온 열 명의 정탐꾼들은 앞다투어 자신들이 본 걸 이야기했어요. 가나안에는 거인들이 살고 있고 그들에 비하면 우리는 메뚜기라고요. 정탐꾼들의 이야기를 들은 사람들은 벌벌 떨었어요. 거인과 메뚜기라니, 으, 너무 무섭잖아요. 갈렙과 여호수아가 목이 쉬어라 가나안 땅에 들어가야 하는 이유를 설명했지만 스코어는 십 대 이. 결국 최종 승자는 열 명의 정탐꾼이 되었답니다. 네? 같은 곳을 다녀왔는데 갈렙과 여호수아가 본 가나안과 열 명의 정탐꾼이 본 가나안이 왜 이렇게 다르냐고요? 열 명의 정탐꾼들은 엄청난 겁쟁이였거든요. 반면 갈렙과 여호수아는 정말 용감했어요. 갈렙과 여호수아한테는 하나님의 약속을 믿는 믿음이 있었거든요. 믿음은 무서워 벌벌 떠는 겁쟁이도 용감한 용사로 만들어주는 비장의 무기랍니다. 그렇게 이스라엘 백성들은 하나님께서 약속하신 가나안 땅을 눈앞에 두고 사십 년 동안 광야를 헤매게 돼요. 그리고 출애굽한 사람들 중에서는 단 두 사람, 갈렙과 여호수아만이 살아서 가나안 땅에 들어가게 된답니다. 갈렙과 여호수아가 가나안 땅을 돌아봐요. 정말 멋진 곳이네요. 이런 곳에서 사랑하는 친구들과 함께한다면 얼마나 행복할까요? 그런 의미에서 우리도 갈렙과 여호수아처럼 믿음으로 용감해지기로 해요. 그래야 약속의 땅 하늘나라에서 우리 다시 만날 수 있을 테니까요. 자, 약속!
함께 기도해 볼까요? 하늘에 계신 하나님 아버지, 언제나 저희를 사랑으로 지켜주셔서 감사합니다. 저희가 갈렙과 여호수아처럼 믿음의 눈으로 세상을 볼 수 있도록 도와주세요. 그리고 사랑하는 사람들과 함께 하늘나라에 갈 수 있도록 도와주세요. 사랑이 많으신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아멘.